다가오는 하반기에 출시되는 애플의 차기 아이폰 시리즈, 아이폰13 시리즈의 디자인이 유출되었습니다. 인도 IT 매체 마이스마트프라이스는 아이폰13 시리즈의 스탠다드 모델의 디자인 3D 렌더링을 공개했습니다. 마이스마트프라이스는 익명의 업계 소스에서 렌더링을 입수했다고 합니다. 먼저 전면 디스플레이입니다. 전작과 전체적인 바디 라인은 변화점이 없습니다. 상하 좌우에는 곡률이 들어가 있으나 엣지 디스플레이와 같은 좌우 곡률은 적용되지 않았으며 아이폰12 시리즈에 적용된 각진 바디가 그대로 적용됨에 따라 완전 평면 디스플레이 글래스가 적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아이폰13 시리즈의 가장 큰 특징이라 볼 수 있는 작아진 노치입니다. 아이폰 10부터 작년까지 적용된 노치 사이즈와 다르게 좌우폭이 줄어든 것이 확실히 눈에 띕니다. 상하 높이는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또한 전작들과 차이가 있는 점은 전면 카메라로 보이는 렌즈의 위치가 오른쪽에 위치해 있던 전작들과 다르게 이번에는 왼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얼마 전에 공개되었던 아이폰13 시리즈의 전면 글래스에서도 나타났었죠. 전면 카메라를 위한 구멍이 좌측에 뚫려 있었는데 이번 3D 렌더링에서도 좌측에 카메라 렌즈가 위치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상하던 대로 통화용 수화부 스피커가 노치 중앙에 위치해 있던 전작들과 다르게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디자인과 같게 스마트폰의 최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스피커 배치를 위로 올리면서 스피커 그릴이 원래 스피커보다 좌우로 좀 더 길어진 느낌도 있습니다. 다음은 후면 디자인입니다. 전체적인 라인은 크게 다른 점이 없습니다. 사각형의 카메라 범프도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전작과 크게 차이나는 점이 상당히 눈에 띄죠. 두 개의 카메라 렌즈 배열이 세로 배열에서 대각선 배열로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렌더링을 자세히 보면 이야기가 나왔던 통유리가 아니라 아이폰 11 시리즈처럼 렌즈 글래스와 카메라 범프의 단차가 존재합니다. 인덕션이라고 불리는 카메라 렌즈 디자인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다만 이제 대각선 인덕션이죠. LED 플래시의 위치도 우측 중앙에서 우측 상단으로 올라갔고 2차 마이크의 위치도 우측 상단에서 좌측 하단으로 내려갔습니다. 이제 2구 인덕션과 3구 인덕션의 디자인이 적응되고도 한참 지난 시기라서 사각형 배치는 처음이라 그런지 상당히 어색해 보입니다. 이미 센서의 변경으로 인한 공간 재배치인지 카메라 배열에 대해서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그 외에는 크게 다른 점이 없습니다. 우측에 전원 버튼이 위치하고 좌측에 음소거 버튼, 볼륨 조절 버튼이 위치합니다. 추가적으로 이번 렌더링의 아이폰13 스탠다드 모델은 146.7, 71.5, 7.6mm로 아이폰 12와 정확하게 동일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아이폰 13의 디자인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